아까 시청자 많이 있었는데 씨. 쇼츠 채널 시청자 다 도망갔겠는데. 키다가 잠든 사람들도 있을 텐데. 켜놓고 잠든 사람들도 있을 텐데. 후회할 거야. 어허허. 야야야. 야야야. 이거 뭐야? event? 블랙아웃 부활? event? 공포게임인가? 탈출할 수 있을까요? 공포게임인가? 오씨, 한번 해보고 싶은데.
뜨두 뜨르두이 이 임번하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야 이거? New map이 새로 나왔다는데? 음. 여기는 아직도 이천이십오 년이구만. 여기는 아직도 이천이십오 년이야. 네, 같이 가능합니다. 타블로 밑줄 케이오알 요거를 발로 어, 그 로블록스에서 친추한 다음에 따라 들어오게 하세요. 아, 친추가 아니라 팔로우 한 다음에 따라오게 하세요. 친추는 안 돼. 예. 베이비님, 친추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친추를 요청해서. 로블 게임 다른 것도 해주실 수 있나요? 다른 거 어떤 거요? 나는 라이벌만 하는데 주로. 다른 거 잘 안 하고 라이벌만 하는데. 라이벌 말고 또 어떤 걸 하길 원하는 거야? 플리퍼실리티? 재밌어요? 그게 뭔데? 플리퍼실리티가 뭔데? 어떤 게임인가요 일단? FPS 게임이야 뭐야?
오, 이렇게 하니까 이거 완전 공포, 공포 게임이다. 이거 얼굴 뭐야 이거. 아, 공포 게임이네, 공포 게임. 이 사람 파티를 안 받는다. 다른 사람 파티 해야지 그럼. 레제 레제 이 사람 파티를 안 받는데? 갔다. 파티를 안 받으면 다른 사람이랑 하는 거지 뭐. 왜 파티 안 받지? 같이 안 한다는 건가? 기다리지 않고 출발. 완전 옛날 게임이에요? 네. 안 하는 게 낫겠네. 완전 옛날 게임이에요. 부스업에서 안 하냐고? 지금은 사람들 별로 없어서 부스업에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사람들 별로 없어서 부스업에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스버거 해보자. 신규 맵이다. 새 신규 맵이라네. 신규 맵. 아, 신규 맵 좀 하지. 씨. 나이스. 샤샤샤.
샤샤샤. 샤샤샤. 아유 씨, 당했다. 아, 역시 로블록스는 로블록스는 새벽에 해야 렉이 안 걸리는데, 근데 시간대가 이거 하는 연령층이 다 잘 때라서 로블록스는 씨 오후나 아침이나 오후나 요럴 때 해야 되는데 씨. 로블록스는 아침이나 오후나 요럴 때 해야 되는데 지금은 씨 방송 보는 사람들도 없는 것 같은데. 샤샤샤. 쇼티로 당하다니.
아, 이게 안 죽었다고? 계속 라이벌 할 거냐고? 예, 조금 더 할 거예요, 라이벌. 조금 더 하고 방종할 겁니다. 네, 주로 VALORANT만 해요. 낮에, 예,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원래 주로 VALORANT만 하는데 새벽에 가끔 로블록스를 하는 거거든. 새벽에 해야 로블록스가 렉이 없으니까. 아니면은 렉이 많아가지고 낮 시간대나 저녁 시간대는 못해, 로블록스를. 렉이 너무 심해서. 스이님 안녕하세요. 시참 가능하죠? 네. 로블록스에서 닉네임 팔로우하고 들어오게 하세요. 닉네임 로블록스에서 닉네임 따라 들어오기 파, 팔로우 닉네임 팔로우하고 따라 들어오게 하세요.
아, 친추는 요청이 너무 많아서 못 받습니다. 나는 렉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렉이 하나도 없다. 오, 핑 왜 이렇게 높아? 핑 왜 이렇게 높고 왜 이렇게 와이파이가 잘 안 뜨냐? 나도 방금 핑이 좀 높았었어. 부서버에 가면 우리끼리밖에 못 하잖아. 다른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 VALORANT는 이제 자고 일어나서 할 겁니다. 자고 일어나서. 진수? 이 사람 뭐야? 파티 왜 안 들어와? 파티 신청했는데 안 들어오면 다른 사람하고 합니다. 예. 빨리빨리 파티 들어와. 진수? 이 사람 왜 파티 안 들어오지? 내가 보낸 파티가 안 들어오나? <laughs> 렉이 있나? 파티 와도 파티. 왜 파티를 안 받아? 파티를 왜 안 받는 거야? 송, 총 경쟁사의 레이더를 암살하세요. 총수 사 대 사, 총수 오 대 오. 총게임 팀 데스매치. 신맵 해보자. 신맵 신규 출시 아이스버그. 신맵 해보자 말이야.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어? 오, 뭐야? 되게 넓은 것 같다 맵이. 근데 이거 맵이 뭐 끝이 안 보이냐? 오, 이거 완전 스나이퍼 맵인데? 이거 완전 스나이퍼 맵이야. 아, 핑 좋고 와이파이 좋고 신호 신호 좋고 핑 좋고. 아, 애들 잘 쏜다.
Nice. 와, 이거 완전 sniper map이네. 이거 완전 sniper map이야. 아, 어려워. Sniper도 다 sniper. 이건 나랑 안 맞는다. 나는 좀 접근전 map이 좋던데 이건 너무 넓다 map이. 조이현님 안녕하세요. 어, 이제 자야 될 것 같아. 조금만 하고 자야 될 것 같아. 로블록스 하니까 확실히 시청자가 확 줄었어. 아까 시청자 많았는데 VALORANT 할 때보다 시청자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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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으로 줄었어. 뭐해 지금? 자야지. 어, 자야지. 자야 또 내일 방송하지, 그지? 어우, 세다 상대. 어렵다. 세다 상대. 맵이 너무 커서 접근하기도 어렵다.
친추는 못 받아요. 요청이 너무 많아서. 친추는 요청이 너무 많아서 못 받습니다. 로블록스에서 회원 검색한 다음에 그 사람 팔로우하고, 예, 제 닉네임 회원 검색하고 팔로우한 다음에 따라 들어오게 하세요. 다 자러 갔네. 음. 파티에 있던 사람들 안 보인다. 어. 아, 그냥 자러 가야겠다. 나도. 저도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네, 저도 이만 자러 가고 자고 일어나서 또 발로를 하든 로블록스를 하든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대에 로블록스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네요. 아침에 로블록스 하니까 시청자들 많이 들어오는데, 어린 시청자들. 네. 아침엔 렉도 없고 아침에는 좀 할만한데요. 아침에. 아침 여덟 시, 아홉 시 요럴 때는 좀 할만한데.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육 년 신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자고 일어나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